안녕하세요. 자, 십사 주차 이 강이 됐습니다. 그래서 사 장부터 할 거거든요. 명사와 관사고요. 여러분 교재 육십사 쪽이 되겠습니다. 필수 연습 문제 보면 A번의 다음 명사를 보통 명사, 집합, 고유, 추상, 물질 명사로 구별하시오. 일 번에 보면 book, tree, house, second, dollar, new는 흔히 보통 많은 거니까 보통 명사다 이렇게 하고, 삼 번에 air, tea, coffee, meat, stone, water, paper, sugar, bread는 물질이니까 보이는 물질도 있고 안 보이는 물질도 있죠. 물질 명사라고 하고, 오 번에 beauty, hope, success, kindness, love, peace, happiness, wisdom. 사랑 보입니까? 행복 보여요? 추상적인 거니까 사람마다 다르니까 추상명사라고 합니다. B번에 이제 단수형을 복수형 쓰시오면 일 번에 flower는 flowers, book은 books, class는 classes, box는 boxes, lady는 ladies, hero는 heroes, wolf는 wolves, wife는 wives 이렇게 쓰죠. 삼 번에 ox는 oxen, child는 children 이렇게 쓰면서 육십오 쪽에 보면 C번에 다음 밑줄 친 부분에 가장 알맞는 명사는 일 번은 a bolt of a, light, a flash of lightning, 번쩍이는 번개불이 되고요. 삼 번은 토스트는 a piece of, a bit of, a loaf of toast라고 하고, 오 번에 a piece of chalk은 분필 한 토막이다 이런 얘기고 한 조각이고, 칠 번에 a piece of a sheet of paper는 종이 한 장, 구 번에 a cake of soap은 비누 한 장 이렇게 되는 것이고, 십일 번 어, a school of, 네, 그 다음에 a shoal of 어, fish는 물고기 떼, 떼를 말 때 school이라고 합니다. 십삼 번 예, a piece of information 한마디에 예, 한편에 또 정보다 이렇게 됩니다. 자, 육십육 쪽으로 가서 이렇게 보면 어, 불가산명사가 가산명사가 된다든가 가산명사가 불가산명사가 되는 과정인데, 일 번 와인은 물질명사인데 a good wine은 보통명, 물질명사가 보통명사가 돼서 좋은 술이 되고, 삼 번에 glass는 유리란 물질명사인데 a glass는 유리잔이란 보통명사가 됩니다. 오 번에 success는 성공이란 추상명사인데 a success는 성공한 사람이라 이런 말이 되고, 칠 번 밀턴 하면 밀턴이란 고유명사인데 어, a Milton 하면 he is a Milton, 밀턴과 같은 위대한 시인이다라는 보통명사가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육십칠 쪽에 보면 이 번에 어, two family냐 two families냐, 복수는 two families 이런 얘기죠. 두 세대가 그 집에 산다 이런 얘기고, I have 어, 셀 수 있는 명사는 many는 many people 어, 셀 수 있는 명사하고 연결되고, 양표시어인 much는 셀 수 없는 명사 much 많이 이렇게 쓴다는 것이죠. 오 번 This is a girls middle school.
여자 중학교는 여자들 한 명만 다니는 게 아니고 여러 명 다니니까 girls가 되고 girls s로 끝날 때는 apostrophe만 씁니다. 그래서 앞에 거다 이런 얘기고요. 칠 번 This is a my friend는 안 되죠. a도 한정사고 my도 한정사, 이중소유격이에요. 그러면 서로 싸우고 있으니까 a 앞으로 가, 너 그 다음에 이제 어, 뭐야 my는 뒤로 가해서 a friend of mine, 어, 이 사람은 이제 내 친구 중에 한 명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F번에 보면 관사 쓰시오. 그래서 일 번에 a dog is useful 할 때 useful이 에이아이오라는 뭐 이렇게 U일 것 같이 그래서 an을 쓸 것 같지만 useful 할 때 U는 에, useful, universe 다 뭐요? JU 자음 발음 납니다. 발음 갖고 오니까 a useful이 되는 거예요. 삼 번 에, 물은 물인데 이 우물에 있는 물, of this well, well은 우물이죠. 이 우물에 있는 물로 한정시키니까 한정이 the가 나왔다. 이와 같이 셀 수 있는 명사든 셀 수 없는 명사든 한정되면 한정이 the를 쓴다 그런 얘기고, 넘겨서 육십팔 쪽에 오 번에 보면 they send, 그들은 에, 뭐야 어, they rent a bus by the hour. 시간당 할 때는 by the hour 이렇게 시간당이나 일당 할 때는 by와 the를 쓴다는 거. 칠 번 어, boys 어, bring me a loaf of bread please. 이게 boys라고 호격 관사를 붙이지 않죠. 그 다음에 구 번에 보니까 어, 끝에 is가 있어요. 그러면 한 사람이니까 a doctor is a teacher. 선생님이자 의사인 한 분이니까 is가 된 거고, 그 다음에 뭐 십일 번에 보니까 they are playing, play the piano. 악기를 연주하다 할 때는 play와 the를 쓴다 이런 얘기예요. 이와 반면에 운동 경기일 때는 에, 관사 안 쓰죠. Play football, play ping pong ball, play baseball 할 때 운동 경기일 때는 the를 안 붙이고 악기일 때는 play the piano, play the cello, play the accordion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십오, 십삼 번에 Jane is the tallest, the 플러스 최상급, in 플러스 장소 이렇게 해서 최상급 앞에는 the를 붙이는 게 원칙이고요. G번에 어, 알맞은 관사 all the명, double the명, both the명. All은 전체 한정사, the는 한정사, student 명사, all the명, double the명, both the명 이렇게 씁니다. 삼 번 how 형어명, how 형어명 주동입니다. How 형어명 주동은 예, what a 형명 주동 이런 얘기예요. 얼마나 그 문제가 어렵던지 이렇게 얘기하면서 여러분 이제 사 장의 문제는 끝나고 오 장에 보면 대명사가 나왔어요. 이 대명사 우리가 대명사 문제로 가겠습니다.
음, 몇 페이지냐 하면 팔십이 쪽으로 보세요. 대명사 오 장 필수 연습 문제 A번 밑줄 친 부분에 들어갈 의문대명사를 쓰시오 했어. 일 번 Whose book is that? 이것은 그 is mine. 누구의 책이냐 할 때 누구의라는, 그죠? 의문대명사인데 형용사 자리에 와서 book이란 명사를 꾸몄으니까 의문 형용사가 된 거예요. 삼 번 Blank is the largest boy in the class. 어, 그, 그 학급에서 가장 큰 소년은 누구냐? 그죠? 이렇게 가장 큰 뭐 소년은 누구냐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여기서는 뭐 어떤 사람이냐 할 때 이제 뭐 사실은 여기서 뭐 누구냐 하면 이제 who가 사실 더 많이, 많이 맞는 거예요, 사실은 여기서. 에, 근데 그 학급에서 뭐 전혀 모르는 사람을 얘기해서 이제 what을 쓴 건데 사실 who가 더 맞긴 맞는 거예요, 삼 번에서는. 오 번에 Who are you? 넌 누구니? 하면 I am Tom. 난 탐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B번에 보면 직접 의문문일 때는 어떻게 쓰냐? Do you know? 아느냐와 Where does he lives? 이렇게 되면 결국 간접 의문일 때는 의문사 주어 동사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왜 의문사가 되고 he 주어가 되면서 does하고 live가 합해서 lives가 되는 거예요. 원래 lives를 쭉 does하고 live 해갖고 의문 만든 거잖아요. 이렇게 간접 의문은 문장과 문장을 연결할 때는 의문사, 주어, 동사 순서로 들어갑니다. 삼 번 Do you know 아느냐 하고 의문사 when, 주어 she, 동사는 will come 이렇게 쓰는 거고요. 오 번 Do you think 생각 동사일 때는 의문사가 문두에 오는 거 조심해요. 그래서 what이 의문사가 문두에 오고 what do you think 그 다음에 의문사 앞으로 나갔으니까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써야죠. 주어가 뭐예요? 이렇게 얘기할 때 he가 주어고 eats for lunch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팔십삼 쪽으로 넘어가서 이렇게 한번 보면 C번에 일 번 밑줄 곳에 알맞는 건 I, he know 그는 안다. none of them 그들 중 아무도 모른다 하니까 어, not과 any로 쪼개 none을 쪼개면 not과 any로 쪼개서 he doesn't know any of them. none을 쪼개면 not과 any로 쪼갤 수 있어서 그래요. 삼 번 he likes either of them. 그는 그들 중 어, 어느 하나를 안다, 어, 저 좋아한다 이런 얘기니까 이걸 갖다가 쪼개면 둘 다 다 좋아하는 건 아니야. 둘 중에 어느 하나만 아는 거야, either는. 그러므로 뭐 both not doesn't he doesn't like both. both는 둘 다 다 좋아하는 거고 both에다 not을 붙이면 둘 중에 하나를 아는 거니까 같은 뜻이에요.
D번에 보면 Have you ever seen a tiger? 당신은 즉 호랑이를 본 적 있니? Yes, I have one. 나는 본 적이 있어요. 그때 one이 a tiger를 말해요. 그러니까 어, 선생님, a tiger를 말하면 그 다음에 대답할 때는 a tiger가 the tiger가 돼요. 이때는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이때는 Have you ever seen a tiger? 라고 A가 물어보면 A가 a tiger에 대해서 한번 얘기하고 그러니까 B번도 Yes, I have been one a tiger. 그러니까 B번도 a tiger를 처음 말하는 거야. 그래서 에, a tiger에 해당되는 부정대명사 one이 정답이지 it이 정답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사람이 두 번 반복해야 it이 되는 거예요. 삼 번에 Would you like 다음에 자, 권유나 의문문일 때는 any를 쓰는데 권유나 의뢰 문장 yes 답을 기대할 때는 some을 써요. Would you like some coffee? 커피 좀 드실라오? 이런 얘기고요. You may come. 당신 올 수 있다. Any day like. 당신이 좋아하는 어떤 날에도 와도 좋다 해서 긍정문의 any는 강조의 any, any가 day를 강조하고 삼성에서 애니콜 언제라도 전화해도 좋아해서 애니콜이라는 거 기억나죠? 제품 팔십사 쪽 가서 칠 번. Every teacher, every나 each가 나오면 무조건 단수 동사니까 calls 이게 답이에요. 구 번 He phoned it. it이 가목적어, true가 목적보, that 이하가 진목적어다 이렇게 됩니다. 십일 번 The ears of her. 네, 그녀 hers 하면 안 돼. 그냥 of 다음에 hers가 아니라 her로 고치세요. 그녀의 귀는 귀가 양쪽이고 그의 귀, 그녀의 ears하고 그의 ears 귀가 양쪽이니까 복수니까 those가 됩니다. 십삼 번 어, 얼마나 머냐? How far, how far is it from here to Seoul? 여기서 서울까지 얼마나 머냐 했을 때 how far, how far 얼마나 머냐 이렇게 how를 쓰게 됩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이제 이에 보니까 she can speak in French well. 그녀는 잘 말할 수 있다. She가 들어가고 삼 번에 The books on the table. 테이블에 있는 책들은 아, his, 그의 것이다 해서 his 이렇게 되죠. 소유격도 his고 소유 대명사도 his입니다. 그 다음에 he kills himself. 그는 she, herself 자살했다 하면 죽인 것도 자기고 죽은 것도 자기일 때 재귀대명사 herself를 쓴다. 그 다음에 팔십오 쪽에 F에 강조용법으로 쓰시오. 그러면 I와 I와 her와 there와 yesterday를 강조하는데 met이 과거니까 it was와 왜 was냐면 met이 과거죠. It was와 that 사이에 I를 넣어. 그리고 나머지 다 써요. met her, there, yesterday 다 쓰면 되는 거고 삼 번도 there를 강조하면 it was와 that 사이에 there를 집어넣고 나머지 다 써요. I met her, there를 다 쓰면 되는 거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 오 장 끝나고 육 장 관계사 relative pronoun 보겠습니다. 자, 문제 부분으로 가겠습니다. 육 장.
자, 백일 쪽에 보니까 관계, 괄호 안에 관계대명사를 선택하시오. 일 번. I know, 나는 아는데 the boy can speak이 동사야. 빠진 걸 보충하는 게 관계대명사. Can speak이란 동사 앞에는 주어가 빠졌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인데 선행사가 the boy 사람, 사람의 주격 who가 일 번 답이고 that이 두 번째 정답입니다. 삼 번. She's the girl I 주어 met 만났다 동사. Last night은 부사구니까 누구를 만났다는 누구 met이란 타동사의 목적어가 없잖아요. 그럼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필요한데 선행사가 the girl 사람이야. 사람의 목적은 whom이 일 번 답이고 whom이 없으면 that이 두 번째 정답인 거예요. 오 번 갑니다. This is the house Tom live in. 그러면 원래는 in이 있으니까 원래는 in which 이렇게 연결되죠. 그래서 바로 어, in which 또는 which. 그래서 which가 정답입니다. 칠 번. Look at 봐라. The mountain 산이 선행사가 사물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whose top하든가 어, whose top은 of which, of which the top 이렇게 of which일 때는 the가 있어야 돼요. 별표 삼백 개 이거 시험이 잘 나오죠. 그 다음에 구 번에 보니까 all that, all이나 every 뭐 이런 거 나오면 the 플러스 최상급 이런 거 나오면 무조건 관계대명사 that이 일 번 답이에요. 그래서 all that 이렇게 오면 됩니다. 십일 번도 the only가 나오면 무조건 that입니다. that이 일 번 답이에요. 넘겨서 백이 쪽에 십삼 번 He gave her, gave 수여동사 her가 간접 목적어고 what 그녀가 원하는 것 선행사까지 포함된 게 what이에요. 그래서 what이 정답이고 십오 번 I have a watch 시계가 시계인데 바로 그 시계는 선행사가 이제 선행사가 사물이네요. keep이 동사예요. 동사 앞에는 주격관계대명사인데 선행사가 사물일 때 주격관계대명사는 뭐야? which다 이런 얘기죠. B번에 보니까 예, 다음 지시대로 쓰시올 때 she lends him 그녀는 뭐야? 어, 빌려줬다 그에게 그런 책을 빌렸다. such가 나오면 such A as B 이렇게 해서 as가 정답이네요. 의사관계대명사입니다. 그 다음 삼 번에 more가 있네. more가 나오면 more A than B 하면 than이 의사관계대명사입니다. 그 다음에 오 번에 의문부사 Where do you like by car? 당신은 음, 차로 그죠? 어디를 갈 거냐 해서 where가 답이고요. 장소니까. 칠 번은 정도예요. How much money, how much money do you have? 당신은 얼마만큼의 돈을 갖고 있어요? 하면 I have two hundred won. 나는 이백 원 갖고 있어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C번에 보니까 다음 관계부사, 복합관계부사 문장이다. 넣으시오. This is the house. 그러면 여기는 이제 house가 선행사인데 where 이렇게 넣으면 돼요. 그러면 원래 she was born in 이렇게 돼야 되잖아. in이 없네요. 복합관계부사는 전치사까지 잡아먹고 있는 거예요. 그 where 하나만 쓰면 in which로 대신할 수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왜 복합관계부사는 제한적용법 볼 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거든요. 삼 번에 do you know 아느냐? The reason 할 때 why, why는 쪼개면 for which로 쪼갤 수가 있어요.
오 번 I went to 서울. 나는 서울에 갔다. 그리고 거기서 서울이란 장소니까 where, 거기서 어, 세 시간 동안 머물렀다니까 where고요. 어, 관계부사의 계속적 용법은 접속사와 부사로 쪼갤 수 있으니까 거기서 가갖고 세 시간 머물러서 성공했으니까 성공하면 and니까 and 서울을 대신한 걸로 쓰면 and there가 되지. 서울 대신에 there를 쓰니까 and there가 됩니다. 칠 번. 내가 그녀를 방문할 때면 언제든지 그녀는 거기 없다. 뭐뭐 할 때면 언제든지 하면 whenever가 되고요. 구 번에 어, may가 있으니까 where, whenever, whenever you may come, 당신이 언제 오더라도 아, you will be 어, welcome, 당신은 환영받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 육 과까지 다 공부를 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